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면접 대비 문제를 몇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면접 책자의 그 2권에 10권 중에서 2권에 있는 문제 중에서 14번에서 18번까지 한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나무 심기 조림 사업에서 활착률이 떨어지는 이유가 뭐죠? 이렇게 물었습니다. 첫 번째, 묘목 자체가 불량한 묘목을 임지에 식재하였을 경우. 두 번째, 가식이 제대로 되지 않아서 묘목의 뿌리가 말랐을 경우. 세 번째는 묘목낭에 물 수세미를 넣지 않고 묘목만 넣으면 뿌리가 말라서 활착률이 떨어지죠. 네 번째, 단근을 제대로 하지 않아 새근이 활력이 떨어지는 경우. 다섯 번째, 식재 구멍에 돌, 낙엽 등 불순물이 들어간 경우. 식재 구멍 깊이가 너무 깊거나 낮은 경우. 그럴 때는 나무 심기 활착률이 떨어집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임도 구조개량 사업은 왜 하나요? 임도 구조개량 사업은 첫 번째, 간선임도 또는 작업임도를 개설한 지 오래된 임도에 대해서 합니다. 두 번째, 임도에 투입된 공정이 그 기능을 다하지 못하도록 너무 협소하거나 배수관 간 거리가 먼 임도. 세 번째, 임도의 배향곡선이 너무 좁아서 임도의 배향곡선이 너무 좁아서 곡선 반경을 넓히고자 할 경우에도 구조개량 사업을 합니다. 네 번째, 임도의 종단 구배가 급해서 낮추고자 하는 경우에도 구조개량을 하고요. 임도의 횡단 구배를 맞추려고 하는 경우에도 합니다. 또한 배수관의 규격을 상향하고자 하는 경우, 예를 들어서 800mm를 1000mm로 늘리는 경우에도 합니다. 일곱 번째, 절토면, 성토면 붕괴 우려지를 보강하는 구조물을 추가로 시공하는 경우. 여덟 번째, 임도의 유입구, 유출구 보호공을 신규 또는 보완하는 경우에도 합니다.
문제 16. 작업임도의 시공상 문제점과 개선해야 할 사항이 있다면 말해보세요. 첫째, 킬로미터당 단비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작업임도 1km당 단비는 1억 5천만 원으로 배수에 필요한 최소한의 배수관 설치에 턱없이 부족한 금액입니다. 둘째, 원가 계산을 해보면 토공비가 30% 이상 나오는 지역도 있어서 타 구조물비보다 토공비가 너무 많이 나와 임도에 필요한 배수관, 옹벽, 유출구 보호공 등을 하지 못하여 2020년 여름철 장마 시기 때처럼 작업임도의 수해 피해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셋째, 산림사업을 하기 위한 임도이므로 임업기계화 작업장과 차돌림 장소를 많이 시설해야 합니다. 문제 17. 수해 피해 조사를 임도와 산사태로 구분하여 말해보세요. 답. 산림 분야 수해 피해라 함은 많은 강우와 태풍 등으로 임도의 절성토면이 붕괴, 유실되는 경우이고 순수한 산림이 산사태를 일으키는 것을 말하며, 임도 수해 피해 조사는 임도에 붕괴된 거리 곱하기 하단으로 붕괴된 거리가 5m 이내를 킬로미터로 피해 수량을 산출합니다. 산사태 피해 조사는 가로 곱하기 세로를 산출하여 헥타로 수량을 산출합니다. 민북지역에 대한 산림복원에 대하여 말해보세요. 민북지역은 폐군사시설을 철거한 지역의 추가 훼손을 방지하기 위하여 주변 식생나무를 식재하고 지형을 복원하고 물길을 살려주어 배수를 원활하게 하는 것입니다. 대상지는 산림 습원, 민간인 통제선 이북지역으로 폐군사시설 철거지역, 백두대간 보호지역에 대하여 산림 건강성 회복, 산림 생태계 기능을 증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산림기술사 면접시험에서는 그간에 이제 물어봤던 문제들, 그런 것들을 이제 답을 만들어 봤으며, 앞으로 나올 수 있는 문제, 이런 것들을 한번 제가 다루어 봤습니다. 산림기술사 면접시험에는 옛날에는 학술적인 문제, 이런 문제를 많이 물어봤는데 이제는 개괄적이고 크고 현장에서 많이 일어날 수 있는 문제, 시공에 필요한 것, 수각국에 필요한 것, 이런 문제들을 개괄적으로 폭넓게 물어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우리 수험생들은 문제를 보는 시각을 큰 눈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그렇기 위해서는 현장에서 시공할 때 나타났던 문제점, 그런 것들을 공부를 해야 되고, 면접에서는 단타를 하나 물어보고 점점 갈수록 세부적으로 질문을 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이렇게 작업임도의 시공상 문제점과 개선 방안, 이렇게 큰 문제를 갖다가 공부를 하는 습관을 현장에서도 들여야 되고, 현장에서 시공 감리할 때 면접에서 이런 문제가 나오면 어떻게 대답을 해야 되지, 이런 생각을 늘 하는 자세를 가져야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면접에서 물어봤던 문제, 또 물어볼 여지가 있는 문제에 대해서 한번 몇 문제를 공부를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